안녕하세요. 오늘은 독서를 시작하고 난 후 요즘 저에게 일어난 변화 10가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뭐 거창한 이야기는 아니고 조금이나마 독서를 고민하거나 책을 읽으면 다른 사람들은 어떤 변화가 있지? 이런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께 참고 정도 할 수 있는 저의 이야기를 좀 공유하고 싶었고요. 사실 저도 다른 사람이 독서를 하면 어떤 생각들을 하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오늘 이런저런 내용들을 떠올려 보다가 한 10가지 한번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 책에 대해서 주변 지인이나 타인에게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몰랐는데 지인들이 요즘 제가 책하고 사랑에 빠진 것 같다 이런 말들을 자주 하시더라고요. 이게 반어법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분들은 귀에서 피가 날 것 같습니다. 이해합니다. 이게 사람이 좋은 것을 듣고 보면 나 혼자 보기 아까워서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그런 것과 좀 비슷하다고 느껴지는데요. 뭔가 그런 내용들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면서 얻는 그런 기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모든 분들이 제 이야기를 귀담아 듣는 건 아니지만 저의 이야기를 듣고 선뜻 추천드린 책을 구매해서 읽고 계신 사례를 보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말하고 전달하는 부분이 독서할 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제가 책을 자주 삽니다. 와이프한테도 좀 혼을 났는데 책을 모으는 게 취미가 돼버린 것 같아요. 이게 참 주변 분들이 보면 그거 책 사서 다 읽는 거냐, 너무 사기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사실 저도 조금 걱정이 됩니다. 한 권 두 권 마음에 드는 책을 한 두 달에 하나씩 살 때는 몰랐는데 막상 독서를 하다 보니 읽고 싶은 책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한 권을 짚으면 또 한 권, 다른 한 권이 눈에 밟히고 참 묘합니다. 그래도 일단 책을 사두면 어떻게든 읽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 책을 두는 것만큼 좋은 습관이 없다고 느끼는 요즘입니다. 네, 세 번째는 서점을 자주 갑니다. 예전에는 와이프랑 맛집을 갔다가 카페를 가거나 쇼핑을 하거나 주로 그런 일상을 보냈었는데요. 요즘은 왠지 서점을 가면 마음이 불안해지는 그런 것들이 좀 정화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것도 일종의 병일까요? 일단 서점을 가면 저와 비슷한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막 넘쳐나잖아요. 그런 에너지가 모여 있어서 그런지 더욱더 좋은 책들이 눈에 들어오고 독서에 대한 욕구가 뭐랄까 충전된다고 해야 하나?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책 냄새, 조명, 또 고요한 공간 이런 것들이 제게 편안한 안식을 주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요즘은 주말뿐만 아니라 퇴근하고도 주변에 있는 서점을 자주 가서 한 번씩 둘러보는데요. 그러고 나면 마치 높은 산에 올라가서 세상을 이렇게 내려다봤을 때 그 기쁨, 그런 것들과 비슷한 느낌을 받곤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는요. 책에서 본 좋은 글귀들을 기억하고 수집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것들을 다 수집하는 건 아니지만 책을 읽다 보면 정말 가슴을 때리는 좋은 구절들이 많거든요. 신기하게도 특히 회사 생활을 할 때 그런 글귀들이 탁 필요한 순간들이 옵니다. 그럴 때 의도치 않아도 머리와 마음속으로 저장해둔 그런 글귀들이 저를 많이 위로해주고 또 힘을 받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좋은 글귀들은 시간이 지나도 절대 안 까먹습니다. 그리고 한 번씩 저도 모르게 마음에서 계속 이렇게 되새기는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책 읽는 스킬이 좀 늘어난다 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난독증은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게 한 10분 정도 책을 보면 집중이 안 되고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잘 안 돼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몇 번이고 읽어내야 이해가 되곤 했는데요. 많은 책들을 여러 가지 방법, 여러 가지 자신만의 스타일로 읽다 보니 책을 이해하고 습득하는 속도와 스킬이 확실히 늘어났습니다. 물론 많이 읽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니지만 독서에 좀 빠져드는 이런 초입에는 여러 가지 장르의 책들을 많이 한번 읽어보고 경험하는 것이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여섯 번째는요. 책을 다 읽고 났을 때 다른 사람들은 이 책을 읽고 어떤 생각을 하지? 대뜸 이런 궁금증이 너무너무 자주 들어요. 제가 이해하는 것이 맞는지 때로는 그때그때 의문이 막 엄청 들 때는 누군가에게 막 물어보고 싶은데 그럴 수 없을 때 정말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비슷한 책을 읽은 분들의 영상도 많이 보고 저와 비슷한 북튜버 분들의 채널도 많이 참고합니다. 이 부분에서도 저와 생각이 비슷한 분들이 만약에 있으면 괜시리 기분이 좋고 때로는 제가 생각지 못한 것들에 대한 인지를 늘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일곱 번째입니다. 저는 오래도록 사회생활을 한 터라 업무의 성향 자체가 상당히 좀 짜증나고 스트레스를 받는 빈도가 좀 높은 직군인데요. 책을 읽고 난 이후부터는 제 스스로 마음을 좀 컨트롤하면서 캄 다운하는 습관이 알게 모르게 생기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아, 오늘 정말 열받는데 집 가서 책이나 읽고 따뜻한 차나 한잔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 퇴근 시간도 막 기다려지고 집에 가서 깨끗이 씻고 소파에 누워 독서를 하는 그런 상상을 하거든요. 이런 하루에 부킹 해피니스가 저의 생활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는 제 스스로가 이해심이 좀 넓어진 걸 느끼는 것입니다. 이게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차분하게 고뇌하는 그런 독서가 주는 보이지 않는 힘에서 저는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 나랑 다를 수 있지. 그래, 이유가 있을 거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무엇인가 참는다라는 행위와는 조금 다르고요. 그냥 과거에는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마음의 시선을 조금만 바꾸면 충분히 납득이 가능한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다른 것을 인정하고 이해하려는 습관을 들이면 그 습관을 의식하게 돼서 여러모로 저의 감정 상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벌써 아홉 번째네요. 아홉 번째는 제가 게임을 무지 좋아하거든요. 정말 오래 했습니다.
지금도 사실 간간히 하지만요. 독서를 시작하고 거의 접다시피 했습니다. 게임도 독서만큼 좋은 영향을 주는 부분이 많은데요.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도파민 분비가 정말 up down이 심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확 받고 또 풀릴 땐 확 풀리다 보니까 저의 멘탈이 남아나질 않았어요. 하지만 독서를 시작하고 그런 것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는 또 취미를 가지다 보니까 일단 게임할 시간이 없는 데다 그 시간에 영상 하나 더 만들자 이런 습관이 좀 생겼습니다. 희한하게 몸은 좀 더 피곤한데 그냥 행복해요. <laughs> 네, 독서가 평생을 못 끊던 제 게임이라는 취미를 끊게 만들어줬네요. 마지막으로 10번째입니다. 아마도 이 부분이 저의 변화에 있어 가장 만족스럽고 큰 부분인데 바로 하루하루가 너무 의미 있고 뿌듯하다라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너무 당연한 소리 같죠? 모두에게 주어진 24시간이라는 이 하루를 보내고 뿌듯하다라는 감정을 느끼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여러분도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처음에는 아, 내가 좀 많이 밝아지고 좋아졌네 라고 생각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것은 저의 하루의 시작과 끝이 책이었기 때문인데요. 출근할 때는 유튜브를 틀어놓고 다른 분들의 책 후기와 추천 이런 것들을 귀로 좀 듣고 공감도 하고 참고도 하고, 퇴근 후에는 이런저런 생각들을 좀 정리하고 책에서 또 많은 것들을 배워서 하루하루 좋은 기운과 에너지로 채워가다 보니까 행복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저의 삶 자체가 확 하고 변한 건 아니고요. 여지껏 살아보니 새삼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저의 모습을 또 발견하면서 정말 하루하루 뿌듯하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독서를 시작하고 나서 제게 일어난 변화 10가지였는데요. 뻔한 이야기라 다들 공감하실지는 모르지만 독서가 참 사람을 멋지게 바꿔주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있어 독서가 무엇이라고 누군가 묻는다면 저는 제 삶 속에 마르지 않는 지식의 샘물 같은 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인생이란 산을 오르다가 답답하고 목이 마를 때 언제든지 들러서 시원한 물을 마실 수 있는 그런 샘물이요. 그 물이 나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고 또 옆에 있는 또 다른 이에게 샘물 한 바가지를 이렇게 툭 하고 권할 수 있는 그런 샘물 말입니다. 표현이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그런 마르지 않는 지식의 샘물 같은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직 새해가 시작한 지 얼마 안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 겨울이라는 환경적 요인이 독서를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그리고 마음에 좋은 책 한 권 담으시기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